1분 영어로 영어 날개를 달자 부정사 38번째 시간 자연스럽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그 원형 부정사를 만드는 틀인 지각동사, 사역동사, 목적어, 원형 부정사 끝났고요. 세 번째 틀, 관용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관용 표현이니까 말 그대로 단어거든요. 그래서 단어를 암기하시면 그냥 되는 겁니다. 공부가. 자, 보실까요? 예를 들어서 cannot but, may well, may as well, had better. 이 뒤에다가 원형 부정사를 쓰시면 됩니다. 물론 뜻도 암기하셔야겠죠. 자, 하나 더 보겠습니다. Do anything but, would rather, do nothing but, why not. 여기다가 원형 부정사 쓰시고요. 뜻을 외우시면 됩니다. 이 8개가 단가요? 뭐 거의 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요거만 암기하시면 되는데요. 그러니까 지금 암기만 되니까 더 간단한 공부 같지만 사실은 여태까지 것들은 그냥 이해만 하면, 암기하는 것들이 좀 있었지만 이해만 하면 쉽게 됐잖아요. 근데 오히려 이렇게 암기하는 공부가 더 지루하고 또 힘든 공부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단어의 힘이 곧 영어입니다. 암기하시기 바랍니다. 자, 2번 보실까요? 자, had better, had better 뒤에 이렇게 동사 원형 나옵니다. 너는 지금 당장 거기에 가는 게 낫다. 그 다음에 그녀는 may well 원형 부정사 나왔죠? 화가 나는 게 당연하다. Do nothing but, did nothing but. 그들은 웃을 수밖에 없었다. 뒤에 이렇게 원형 부정사가 나옵니다. 이해되십니까? 암기 잘하시기 바랍니다. 좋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자!